더불어민주당 김남국 전 의원이 허위 재산신고 혐의로 기소됐으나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. 서울남부지법은 당시 공직자윤리법상 가상자산이 등록재산이 아니었으며 김 전 의원에게 신고 의무가 없었다고 판단했습니다. 재판부는 김 전 의원의 재산 신고가 부실할 수는 있지만 국회 공직자윤리위원회의 심사 권한이 방해받았다고 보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. 김 전 의원은 선고 후 기자회견에서 코인 투자가 주식 투자와 다를 바 없는 합법적 경제활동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또한 법 개정 후에도 재산 신고를 하지 않은 의원들이 기소되지 않은 점을 지적하며 자신에 대한 기소가 부당한 정치적 표적이었다고 반발했습니다. 검찰은 김 전 의원이 이천이십이 년 재산 신고 과정에서 구십구억 원 상당의 코인 예치금을 숨기려 했다고 보고 기소했으나 법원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